실험실에서 흘러내려간 독극물로 인해 한강에 괴물이 나타납니다. 한강에서 매점을 운영하던 강두의 딸 현서가 괴물에게 끌려가게 되고 강두의 가족은 현서를 구하기 위해 괴물과 사투를 벌이는데요. 과연 강두는 딸 현서를 구할 수 있을지 영화 괴물입니다.
괴물 나타났다.
괴물이 나타났어 한강에. 왜 진짜 괴물 본 표정인데?
남이랑 따라한 거야.
아,
<laughs>
이번에는 그분이 안 나왔네요.
아, 맞아. 나의 사랑.
나 근데 그 피 딱 빼고 딱 이렇게 잡잖아. 한강호가 딱 잡고 이렇게 피로 협박하는 그날 그 여자가 그분인 줄 알았어 처음에. 그래서 저분 설마 그 떠누스가 좋아하는 그분?
아,
했는데 아, 네.
아, 그 배우 고수희,
임재문 아저씨가 또 나왔지.
떠누스가 이렇게 살짝쿵 들고 온 영화잖아요.
맞죠? 제가 여기에다가 포름알데히드를 뿌렸습니다.
어디에요?
괴물이 나타났죠.
엉망이구만.
<laughs> 아무튼 제가 이 영화를 가져온 이유는 저한테 좀 남다른 의미가 있는 영화예요.
아, 어떠한 의미가?
제가 이제 영화를 이제 친구들이랑 보러 다니기 시작했을 때 두 번째로 본 영화가 그럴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영화를 보고 나서 이 영화를 한 번 더 보고 싶다 라고 느꼈던 영화가 제 인생의 첫 영화 괴물. 그래서 좀 나한테는 좀 의미가 남다르다.
되게 어렸을 때 아닌가요, 그럼?
근데 그때 내가 이렇게 재밌는 걸 느꼈으면은 괴물이 어느 정도 이제 장르적인 재미가 있다는 영화라는 말씀이 아닐까요?
근데 아무래도 이 영화가 나올 때쯤이면은 이제 막 초등학교, 중학교 이때쯤인데, 그러면은 그때 이 영화 봤으면은 조금 약간 좀 충격적이거나 그러지 않나?
중학생 때.
약간 막 재밌다기보다도 좀 막 무섭고 막 그런 느낌 안 드나?
재밌었는데?
난 좀 약간 그 한강에서 나온다는 그런 현실성이 있어서 그런지 괴물 자체도 좀 리얼하잖아.
왜 주만지는 그때 안 무서웠어, 근데?
그래서 무슨 주만지 말씀하세요?
주만지. 아, 대가리가 크고 봤구나.
그러네.
맞아.
저는 예, 대가리 작았을 때 주만지 안 봐가지고 예. 어쨌든 나는 괴물 되게 좀 무서웠던 것 같은데 그때? 형은 안 무서웠어요?
약간 크리처물을 보고 좀 공포감을 느끼지는 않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이런 영화를 원체 좋아해.
아,
이 영화의 제목도 괴물이지만 이제 존 카펜터 감독의 괴물이라는 영화가 있거든.
존 카펜터 굉장히 좋아하시네.
그 감독의 영화 이제 괴물이란 영화도 이런 creature물을 다루는데 그런 영화 자체를 굉장히 재미있게 잘 봐. 근데 이제 이번 영화 괴물이 진짜 뚜렷한 성취가 하나 있다면 한국 영화의 독보적인 creature물로 자리매김했다는 거?
그치. 그 이후에 칠강호가 나왔지만
음.
뭐 차우라는
차차와
뭐라 그랬죠?
작품도 있고.
맞아.
이 영화의 뚜렷한 성취는 그거야. 그러니까 헐리우드에서 만들 법한 creature물을 가져다가 한국 영화의 정서로 정말 잘 버무려서 만든 영화라는 거.
음,
그 일단 배경이 한강이라는 것도 있지만 영화가 약간 내포하고 있는 정서 자체가 굉장히 한국적이야.
가족.
그런 점에서 이 영화는 진짜 확실한 한국 영화인데 creature물로 완성이 됐다는 거. 어, 너무나 멋진 성취인 것 같아. 이 영화에 보면 너 왜 그 장면 기억나? 어떤 외국인이 나와서 바이러스가 없다는 걸 영어로 말해주잖아.
아, 그,
엄청 그 큰 클로즈업 화면으로 해서.
눈 요렇게 되는 아저씨.
어. 근데 그게 이제 그 배우가 그 조나단 드미 감독의 양들의 침묵이라는 영화에 보면 그 똑같은 배우가 나오는데 똑같은 장면으로 찍혀 있어.
음,
아.
아,
그 양들의 침묵에서도 그 배우가 엄청 큰 클로즈업 화면에 이렇게 담겨서 뭘 설명을 해주거든? 어, 아, 주인공까지는 아니야, 그 영화에서도.
주인공이야? 아,
이렇게 어떤 상황을 한번 이제 설명을 해주는 약간 언급해주는 인물인데, 그 양들의 침묵에서도 똑같은 장면으로 사용이 됐어.
음,
그러니까 어느 정도 약간 오마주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, 그래서.
음.
근데 나도 이번 영화 보면서 느꼈던 거는 진짜 이게 몇 년도 영화죠?
2006년,
음,
2006년.
13년 전.
13년 전 영화인데 13년 전에 이런 영화를 만들었다고?
음.
약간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번에 그때 당시엔 그냥 잘 만든 영화라고만 생각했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이거 13년 전에 만들었다고?
음,
사회적인 비판도 많이 들어가 있는 영화고 지금 사회랑도 크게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. 이 괴물 사단이 지금 난다면은 지금도 이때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, 그리고 촬영 기법 같은 게 있잖아요. 그런 시점의 변화, 그리고 이제 괴물을 롱테이크로 잡아서 이제 사람들을 뭐 이렇게 잡아먹거나 그런 장면들, 이런 부분들이 어쩜 그렇게 잘 찍을 수 있었는지 저는 또 새삼 한 번 더 느꼈거든요.
음.
약간 그런 거 못 느꼈어요?
그건 이제 봉준호 감독님한테 물어봐야죠.
아, 봉준호 감독님한테.
왜 저한테 물어보시죠?
아, 아무튼 그럼 기회가 된다면은 제가 봉준호 감독님한테 한번 이렇게 노트에 적어서
뭐죠?
아, 아무튼 그 사회적인 얘기를 했잖아.
한번 물어볼게요. 예. 음.
근데 이 영화에는 좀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얘기를 넣은 것 같아.
아, 맞아.
넣은 게 몇 개 있어.
그런 게 좀 있다고 하더라고.
음. 그 영화에서 이제 괴물이 탄생하는 배경을 오프닝에서 이제
오프닝?
어,
미군이 이렇게 포름알데히드를 한강에 방류시키는 장면 있잖아.
맞아, 맞아. 독극물.
근데 그 장면이 그 2000년도에 맥팔레인 사건이라고 미군이 그렇게 똑같은 행동을 한 적이 있대.
음,
그래서 그거를 가져다가 괴물의 탄생 배경을 만들었지.
음.
그리고 그거 말고도 후반부에 보면은 에이전트 옐로우 이렇게 노란색 빵 하는 거.
어, 이 번데기 같이 생긴 거. 예.
아무튼 그게 예전에 에이전트 오렌지라고 해서 미군이 이제 베트남전 할 때 썼던 고엽제라는 그 독가스 그거를 이제 갖다가 영화에서 이렇게 썼대.
음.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가져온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, 이 영화 자체에. 음.
그래서 좀 걱정 아닌 걱정을 했지. 괴물이 어쩌다가 생길 수도 있겠구나. 진짜로.
아, <laughs>
그만큼 실제 같았다는 거지?
음. 아, 뭐야. 왜 쳐다봐?
그냥 본 건데요. <laughs> 아, 그냥 봐도 안 되나요?
아, 아. 나는 근데 이 영화를 보면서 봉준호 감독님 영화 중에서 블랙 코미디적인 면모가 가장 두드러진 영화라고 생각해.
음,
사회적인 문제를 담고 있는데 거기에 또 웃음도 있잖아.
음,
어떻게 보면은 이 괴물을 없애고 현서를 찾아야 되는 그 과정이 정말 진지하고 그 가족들한테는 이제 심각한 상황인데 우리가 보는 거는 이제 조금 가족들이 좀 어설프잖아?
음,
그런 걸 보면은 괜히 막 웃음 나고 그러잖아. 응.
맞아.
특히 그 합동 분향소 장면에서 막 자기들끼리 막 뒹굴고 그런 장면 보면은 웃프다고 해야 되나?
아, 맞아, 맞아.
씁쓸한 웃음이 나오지.
되게 슬픈 장면인데 그 장면이 그렇게 웃길 수가 없는.
음. 그리고 이런 거를 좀 증폭시켜주는 장치 중에 하나가 나는 한강창가도 한몫한다고 생각해.
음,
막 빰빰 빠라바라빰빰빰 그 막 멜로디 되게 코미디적이지 않아?
어,
웃기지 않아?
봉준호 감독 스타일의 가장 큰 특색인 것 같아. 헛다리의 미학이라 그러지.
음,
항상 이제 뭐 크리처물 같은 경우를 보면은 뭐 이렇게 막 우왕좌왕하는 마당에도 굉장히 영웅적인 캐릭터가 한 명씩 꼭 등장을 한단 말이야.
맞아.
근데 이번 영화 괴물 같은 경우는 일단 그런 인물 자체가 없어.
다 모지.
다 실수투성이에 약간 나사가 하나씩 좀 빠져있는 인물들이 등장하잖아. 근데 봉준호 감독의 영화들을 살펴보면 항상 그런 인물들이 많이 등장을 했거든. 뭐 폴란다스에게도 그렇고 뭐 살인의 추억 같은 경우도 그렇고. 유독 영화 괴물에서는 가족 구성원이 전부 다 실수 연발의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.
음, <laughs> 맞아, 맞아.
그래서 유독 봉준호 감독 영화 중에서도 스릴러보다 코미디가 살짝 더 앞서는 영화인 것 같아, 괴물이.
음, 음, 음,
보면은 좀 꼭 심각한 상황에 실수하잖아.
맞아.
넘어지고, 어, 병 놓치고 막.
너무 안타깝잖아. 맞아, 맞아.
이게 근데 진짜 막상 정말 재미로만 사용되는 느낌이 아니라, 그러니까 딱 진짜 사람들을 보면 누구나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.
음,
모두 다 실수를 하는 사람들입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봉준호 감독이 항상 얘기하는 것 같아.
나는 그래도 이제 영화 괴물 제일 좋은 거는 약간 한국인의 정서를 느낄 수 있는 장면들인 것 같거든.
음,
그래서 나는 이제 영화 괴물에서 유독 좋았던 장면들이 다 매점 안에서 있는 장면들이야. 한강에 괴물이 나타난 거잖아. 그래서 어떤 넓은 공간에 가족들이 놓여 있는 장면들을 보면 다 되게 좀 힘들고 안쓰러운 장면들밖에 없어. 항상 위태롭고 막 위기에 처해 있고.
맞아.
근데 이 가족들이 딱 그 엄청 좁은 매점이라는 공간에 딱 들어가 있으면 진짜 안식, 휴식을 취하는 기분의 장면들로만 채워졌어.
아, 바로 이렇게 막 널브러지잖아.
그래서 이제 영화 괴물에서 이 영화 장르 자체가 어쨌든 판타지잖아. 근데 이 영화에서 가장 큰 판타지도 매점 안에서 벌어져.
맞아. 아,
현서가 밥 먹는 자리에 갑자기 등장을 하잖아.
응, 응.
그러면서 이제 먹여주고. 그래서 그런 장면들을 보면 진짜 딱 한국인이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밥 먹는 식탁의 정서가 있을 거야.
진짜. 어,
그게 정말 잘 나타나서 좋았어.
한국인의 밥상.
음,
여태까지 이제 3주간 우리가 이제 봉준호 감독님 영화를 했잖아.
음, 음.
기생충부터 해서 옥자 <laughs> 그리고 마더
옥자.
그새
그 다음에 괴물이잖아. 이렇게 네 편을 봤는데 보면서 좀 그런 걸 느꼈어. 봉준호 감독님이 좋아하는 촬영 기법이랑 연출법들이 있는 것 같아.
음, 스타일이 있는 거지.
어, 선호하는 스타일. 그 중에 하나가 나는 참 그 봉준호 감독님은 트래킹이라는 기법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. 이렇게 인물의 옆면을 이렇게 따라가면서 추격 장면에서 많이 나오잖아, 봉준호 감독님 영화에. 그런 장면하고 그리고 이제 인물의 얼굴을 얼빡 해가지고 이렇게 정 가운데 크게 해서 감정 여기 딱 나오네.
클로즈업.
요런
이게 내가 아까 말한 장면인데.
어, <laughs> 요런 장면.
양들의 침묵에.
그리고 그 엄청 커다란 이제 스크린에다가 넓은 배경 안에다가 인물을 코딱지만하게 놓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
음. 음, 아,
가장 좋아하는 장면 이런 거 혹시 있어요?
장면?
난 있지.
나도 있어. 나는 그 배두나가 마지막 이렇게 불화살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
아, 멋있는 장면.
망설이지 않고 팍 이번에는.
아, 나는 저기 지금 이 뒤에서 나오고 있는 이 뼈다귀 뱉는 장면.
맞지?
아,
이 장면. 이 뼈다귀 뱉는 장면 이거 정말 명장면인 것 같아.
음,
엄청 그 어린 나이에 봤을 때 신선 엄청난 충격이었죠.
아 충격적인. 어머머머.
거기서 설마 그게 떨어질 줄 알았나?
어머마?
난 항상 이제 영화 괴물의 명장면으로 항상 거론되는 그 장면.
헤드폰.
아, 헤드폰 괴물요.
아니, 그 장면 말고. 그치.
어,
배우 변희봉 선생님의 이제 가하는 이 장면. 그때의 그 표정은 이거는 이제 약간 봉준호 감독의 연출 덕이 아니라 진짜 딱 그 변희봉이라는 배우가 내포하고 있는 어떤 정서를
음,
최대한 끌어올린 장면인 것 같아.
음,
그 잠깐 스치는 장면인데 뭔가 그 가족을 걱정하는 아빠의 심정, 그러니까 할아버지 심정이 다 담겨 있는 느낌이야.
맞아.
어, 그 장면 너무 좋아.
총평하죠.
총평.
나는 그냥 이 영화의 카피랑 똑같은 한 줄 평이야. 나는 그거만큼 이 영화를 살릴 수 있는 카피가 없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이제 한강에 괴물이 나타났다. 이제 포스터에 딱 이렇게 붙어 있잖아. 근데 난 이제 이 영화가 딱 그런 느낌? 한국 영화에 드디어 괴물이 나타났다.
음,
딱 이 한 줄 평과 딱 맞물리는 느낌이야.
저는 여의도에 2억짜리 쓰레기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그게 무슨 말이야?
여의도에 괴물 동상이 있거든요. <laughs> 2억, 한 1억 8천 주고 만들었던.
아,
근데 사람들이 그거 왜 만들었냐고 뭐라고 많이 했어요.
아하.
근데 이 영화 보면은 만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너무 흉측하잖아, 그것도.
네.
나는 이 영화, 우리에게 익숙한 한강을 익숙하지 않게 보여준 영화. 되게 새로워.
굉장히 익숙하던데 나는.
아니, 거기 올라가서 그렇게 막 배두나처럼 이렇게 나와 봤어요? 그런 거 봤어요? 한국에서, 한강에서? 하수구 들어가 봤어요?
괴물 딱 나올 때 한강 되게 한강 같던데.
아, 하수구 들어가 봤어요?
한강 둔치.
아유, 정말 저 아저씨 초치는 데는.
알겠습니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끝!